우리 친구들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오늘 이 시간에 누가 왔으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예? 누가 있으면 제일 귀담아 들을 것 같아요? 누구요? 목사님이 잘 안 들렸어요. 엄마, 아빠? 네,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오늘 2015년도잖아요. 그래서 한번 아주 유명한 곳에서 조사를 했어요. 정말 세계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이 누군가. 그래서 발표를 했어요. 그 2위에 해당하는 사람 누군지 아세요? 한번 그림을 보여주실까요? 저분이 누굴까요? 어떻게 알았어요? 오바마 대통령이 세계적으로 제일 영향을 끼치는 2위래요. 그러면 1위는 누굴까요? 서은철 목사님일까요? <laughs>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laughs> 그럴 수도 없고. 1위는 누군지 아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이분은 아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누굴까요? 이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잘 모르시죠? 바로 러시아의 대통령 푸틴 대통령이에요. 만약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이 자리에 저기 있는 이 두 분이, 그죠? 오바마 대통령이랑 그리고 푸틴 대통령이 딱 이 자리에 서서 목사님이 설교하는 게 아니라 이분들이 딱 와서 설교하면 여러분들이 귀담아 듣겠죠? 아니에요? 예, 그럴 줄 알았어요. 예, 정반대로 제가 얘기하는지 알아요. 그렇죠? 이렇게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와서 이왕이면 하나님의 말씀을 또 하나님의 얘기를 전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아주 조용해질 거예요. 근데 참 하나님이 이상해요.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그죠? 하나님의 메시지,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우리 친구들 이 요절 알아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그죠? 그래서 이 아기가 나서 이런 일이 있게 되는 거다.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으로 이런 푸틴 대통령이나 이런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을 세우지 않았어요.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을 세웠어요. 어떻게 보면 이들이 만약 얘기를 전한다면 잘 들으려고 믿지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요, 그들은 너무 가난하다 보니까 때로는 남의 물건을 훔치기 위해서 속이기도 하는 그런 직업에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 사람이 누구인지 한번 그림을 보여줄까요? 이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목자로 시작해요. 누구죠?
양을 치는 목자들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가장 영향도 없고 어떻게 보면 가장 보잘것없고 때로는 귀도 잘 기울이지 않을 속을지도 모르니까요. 그런 이런 목자들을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내가 아기를 보낼 건데 그 아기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됨을 나타내고 모든 사람을 고치는 역사를 위해서 내가 아기를 보내줄 거다. 그 얘기를 전하라는 사람으로 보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 있죠? 하나님은 귀도 잘 들을 수 없는, 그죠? 너무나 작은 이 사람들에게 이 전하라는 말씀으로 메신저로 이렇게 보냈을까요? 오늘 우리가 성경에 읽었어요. 여러분, 제가 예전에 우리 교회 오기 전에 서울의 한 동네에서 살았어요. 그 동네는요, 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특별히 누구를 일주일에 한 번씩 볼 수 있냐면 연예인들을 볼 수 있었어요. 자, 한번 그림을 보여줄까요? 여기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제가 살던 바로 집 앞에 병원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이 병원은 드라마를 찍거나 그럴 때마다 이 연예인들이 와서, 그죠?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좋았죠. 한편으로는 뭐 안성기도 보고 또 누가 있었더라? 잘 지금은 생각 안 하지만 연예인들 이렇게 보면, 그죠? 종종 와서 드라마를 많이 찍었어요. 그런데 정말 가슴 떨리는 마음으로 가서 보는데 가까이 갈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연예인들이 다 와 있는데 제가 악수하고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절대로 못 오게 합니다. 그리고 이 드라마를 찍으면서 뭐라고 뭐라고 얘기는 하는데 그 얘기가 하나도 안 들렸어요. 그래서 제가 묵상이 되었어요. 왜 하나님이 가장 보잘것없는 이런 목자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셨을까? 정말 영향력 있고, 그죠? 뭔가 힘이 있어서 그의 말하는 것을 다 들을 수 있는 이런 사람을 왜 하나님이 사용하지 않았을까? 아, 그렇구나. 내가 저 사람들을 만날 수 없고 그리고 저들이 전해주는 얘기를 잘 들을 수 없는 것처럼 영향력 있는 사람은요, 누가 만날 수 있죠? 힘 있는 사람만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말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죄를 지은 사람들이 만날 수 있을까요? 오지 못하게 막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그죠? 이렇게 와 있는데 이렇게 푸틴 대통령이 만약 이 자리에 있으면 우리 친구들 오게 할까요? 못 오게 가로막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보내는데 어떻게 보내느냐고 하냐면 모든 사람들에게 미칠 메시지를 전할 사람, 모든 사람이 이 얘기를 듣고 기뻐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생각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보냈다고요? 영향력 있고 힘이 있고 그래서 한마디면 다 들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보낸 게 아니라 하나님 입장에 보면, 그죠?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을 세운 게 아니라 누구를 생각하셨죠? 우리를 생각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정말 작고 보잘것없는 한 목자들을 택해서 하나님이 이 사람들아, 너희들이 가서 예수님이 나셨다고 전해라, 목격하고 이 얘기를 해주라 얘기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모든 사람이 다 들을 수 있으면 기쁜 소식일까요? 우리 친구들, 모든 사람이 다 들을 수 있으면 정말 참된 메시지 맞습니까? 그런데 오늘 여기만이 이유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도 다 많은데 왜 목자를 특별히 하나님이 딱 택했을까요? 제가 영상을 하나 보여주려고 해요. 실험을 했어요. 한번 볼까요? 오늘 영상에 나오는 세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One more time.
Louder.
Look at them, look at them.
That's amazing.
Isn't that amazing?
They are coming. Oh my God. Woo! Oh my God. I can't believe this. Oh my God. They still heard the voice. Oh my God. This is amazing.
Yeah, Eunice made him go away.
Oh my God.
Was that cool or what?
Oh my God.
<laughs> You will never have the same again.
Oh my God. I can't believe the way they were coming.
어떤 친구들은 막 어른이 불렀는데도 양이 안 와요. 또 어린 아이들의 목소리를 들으면 양이 올 것 같아서 너 한번 해봐라 했는데 양이 안 왔어요. 근데 마지막에 사람이 누굴까요?
그 양들의 주인 목자였어요. 그 목자가 말하니까 양들이 한꺼번에 그 목소리를 듣고 왔어요, 안 왔어요? 이 양들은 왜 왔을까요? 평소에 목자가, 그죠? 날마다 좋은 거 먹여준다는 것을 양은 날마다 지켜본 거예요. 때론 자신들을 위해서 너무나 사랑해주는 모습을 본 거예요. 그래서 부르기만 할 때마다 아, 그렇구나, 지금도 우리를 사랑해서 뭔가를 주려고 이러는 거구나, 양들은 알게 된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 그죠? 다른 사람을 안 택한 이유가 있어요. 비록 사람들이 보이기에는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해 보이고 때로는 목소리가 안 들릴 것 같은 그런 보잘것없는 목자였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목숨을 걸 진짜 목자를 보내어주겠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목자들을 사용해서 하나님은 아, 그렇구나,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예수님은 목숨을 걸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는 분이어서 우리 모두를 고쳐주시는구나, 그 목자를 통해서 떠올리게 만드시려고 하나님이 사용하신 거예요. 그래서 목자를 하나님이 특별하게 사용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모두가 그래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보잘것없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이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의미가 전달되는 사람으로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사용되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열망을 우리 친구들이 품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우리도 오늘 이 시간 그래서 축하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 나도 사용해 주세요. 나도 예수님이 얼마나 좋은지 사람들에게 품어주는 사람 되고 싶어요. 그런 마음이 오늘 우리 가운데 흘러났으면 좋겠어요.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낮아지셔서 우리 가운데 평화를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평화가 가득 차는 이 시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목자를 사용하시는 것은 우리만을 생각하시기 때문이었습니다. 영향력을 흘려보낼 수 있고 잠시나마 많은 사람의 눈길을 보낼 자를 위해서가 아니라 누구든지 들을 수 있는 메시지가 되게 하기 위해서 목자를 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비록 연약하고 부족한 목자들이지만 영원토록 목숨을 거는 진정한 목자가 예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가장 보잘것없는 목자들을 사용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바로 그런 존재들입니다. 세상에 볼 때는 연약하지만, 우리 어린 친구들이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의미를 두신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향기가 되어줄 수 있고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사람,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이 연약하지만 예수님을 품고 오늘 나타낼 때 우리 모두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간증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이제 우리 2부 순서.